그 2016년 11월 12일 날 국회의사당 3번 출구 앞에서 저 빨간 차 저를 무대로 해가지고 첫 태극기 집회가 있었는데, 그때 태극기 집회를 주도하신 분이 우리 김상진 단장이세요. 그리고 2016년 10월에 횃불 집회에서 그 자들이 촛불 난동하면서 박근혜 대통령 흉상, 이재용 부회장 흉상을 끌고 다녔어요. 그 끌고 다니고 그 촛불 끝나고 나니까 강남역에 가지고 와가지고 그걸 줄줄 끌고 다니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 결국에는 오늘 우리 이재용 부회장 사면 복권 청원 서명운동은 촛불을 완전히 진압하는 그런 의미가 있고, 지난 5년 동안 문재인 정권 치하에서 촛불 태극기 집회 한 것에 어떤 대서사시의 마무리 같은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런 어떤 의미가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박근혜 대통령 재심 청구는 어떤 의미가 있는가? 사면돼서 나왔지만은 이미 유죄다. 박근혜 대통령이 왜 유죄입니까? 그래서 이 재심 청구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야 되는데, 과거에 전두환 대통령에 대해서 그 소급 입법을 만들어 가지고 형사처벌을 하고 할 때 전두환 대통령에 대해서는 골목성형 이후에 그 법이 잘못됐다고 시민들이 들고 일어난 적이 없어요. 하지만 박근혜 그동안 우리가 많은 노력을 해서 이 문제가 잘못됐다는 것을 시정을 해야 되는데, 전두환 대통령이 이 12.12 5.18 관련돼 가지고 그때는 전두환 대통령 한 사람이 짊어지고 가면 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30년 지나고 보니까 그게 아니었다 하는 거를 이제 많이 느끼고 계시잖아요. 박근혜 대통령 재판 다 끝나고 석방되셨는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싶지만은, 이걸 재심 청구를 안 하고 그냥 내버려 두면은 우리 후세대한테 우리가 겪었던 그 이상의 큰 고통을 주게 될 겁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 박근혜 대통령 재심 청구해가지고 무죄 받아야 되는 것은 반드시 해내야 되는 우리 숙제고, 그것이 지금은 아무것도 모르는 10대, 20대, 30대들한테 우리가 줘야 될 선물이에요. 그래서 역사를 과거에서 배우다 보면은 전두환 대통령 혼자 짊어지고 가게 한 대가를 우리가 지금 다 치르고 있잖아요. 그래서 역사에서 배워야 되는 거예요. 그때 시민들이 들고 일어났다면 그런 일이 안 생길 텐데, 예? 유공자 명단도 다 알고 할 텐데 말이죠. 지금 모르잖아요. 지금 이 박근혜 대통령 재판을 그대로 놔두면은 후세대들한테 큰 짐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일찍 깨우치신 여러분들이 진정한 영웅이고, 태극기 집회를 시작했고 끝까지 초지일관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진짜 주인공이고 역사의 주인공이고 또 역사의 산 증인이다. 저는 그렇게 좀 평가를 해봅니다.
제가 오늘 이런 말씀을 드리고 그 얘기를 많이 전해주셨으면 감사하고요. 저도 큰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아닙니다. 왜 그러세요? 아유, 미치겠. 어머나 세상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예, 이번에 저희가 이 행사를 진행함에 있어서 저기 제일 먼저 올라가 있는 게 윤석열 팬클럽 열지대입니다. 윤석열 정부가 여러 가지 뭐 박근혜 대통령 뭐 구속을 하는데 기여를 했다 해가지고 여러 가지 오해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저희가 팬클럽 차원에서 이 박근혜 대통령 재심 청구 서명을 주도적으로 나선 이유이기도 합니다. 저희들이 알아서 발벗고 나섰었죠. 자, 윤석열 팬클럽 열지대 공동대표님 염순태 대표님의 잠깐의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제가 한 일은 없지만은 두 달에 가까운 이런 서명대를 운영하고 관리한 우리 김상진 대표에게 다시 한번 여러분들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서명대를 두 달에 가까운 이런 삼복더위에 할 수 있었던 거는 진짜 많은 분들의 노력과 헌신이 있었지만은 특히 우리 장다롱님 그리고 이무수님, 뭐 저기 민들레님, 많은 분들이 진짜 이거 김지숙님도 계셨죠. 오늘 안 나오셨지만은 많은 분들, 그리고 뒤에서 돌봐주신 상구화재 우파사랑님, 여러분들이 없었다면은 결코 이루어질 수 없는 이런 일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존경의 말씀을 드리면서 저희가 좌파 정권을 무너뜨리고 윤석열 대통령을 불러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을 우리가 만들었습니다. 근데 지금 잠시 윤석열 대통령께서 어려움을 겪고 하지만은 우리 끝까지 5년 동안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고 윤석열 대통령을 여러분들이 불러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지켜주시기를 바라면서 제 말씀을 여기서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화이팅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제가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윤석열 팬클럽 열지대 하고 있고 또 그간에 약 2년간에 걸쳐서 하다 보니까 제가 그 조그마한 선물을 하나 받았어요. 요것을 딱 제가 수량이 없어서 한 분한테만 이렇게 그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이무수님!
아니, 아니, 언니 받을 자격 있어. 걱정하지 마세요. 받을 자격 있어. 아니, 사진 한번 찍고.
사진 찍게 공개해봐요. 사진 찍게.
언니 받을 자신 있어. 자격 있어. 걱정하지 마세요.
네. 자, 이무수님은 받을 자격이 충분히 있으십니다.
있습니다.
저 지난번 선거부터 시작하셔가지고 그 많은 날들을
맞습니다. 맞습니다.
인천의 유관순.
거의 하루도 개근하시면서 하셨는데 한 말씀 하시겠습니다.
잠깐만, 아유, 이 첫장이 왜 나와?
아니, 뭐, 저 혼자 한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다 같이 고생하셨는데 저만 이렇게 주시면은 제가 어떻게.
아, 저도
아니, 괜찮아요. 아니, 저도 한마디 하겠습니다. 인천에 사는 게 자랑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모두 모두 다 감사합니다.
우리 민들레님, 제가 다음에 또 준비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아, 귀엽게 나온다, 언니.
아, 너무 이뻐.
이뻐, 이뻐, 이뻐.
네. 자, 감사합니다. 지금 몇 분이?